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제주도고요. 저는 신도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좀 특이한 도구리알이라는 곳을 가기 전에 유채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에게 좀 시원하게 유채꽃, 노란 색깔의 유채꽃을 좀 보시라고 섰습니다. 마이크가 없습니다. <laughs> 뭐가 마이크에게 연결하는 걸 마이크는 가지고 나왔는데 옆에 꼽는 줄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좀 이해를 하시고요. 소리가 좀 적더라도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얘기할 테니까 한번 들으시면서 조금 여러 가지 기분 나쁜 일이 많이 지금 생기고 있는데요. 그래도 좀 기분 나쁜 소식과 그리고 뒤에 제주도의 유채꽃을 보시면서 좀 마음도 너그럽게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봄이 오는 이 대한민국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참 걱정스러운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하나 뜬 게 있어서 여러분 읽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어이가 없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랑스러운 자기 일에 대한 공적을 생각하는지 무궁화 대훈장 셀프 수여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김정화라는 분이 셀프 훈장보다는 셀프 곤장이 시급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정말 이분 끝까지 대한민국의 국민 반 이상의 모든 분에게 기분을 언짢게 하는 거 확실하게 맞군요. 앞에서는 통합, 화합을 부르짖으면서 뒤에서는 참 못된 짓을 하는 문. 여러분들은 굉장히 뇌에 깊게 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당당하게 한 분은 김정화 씨고요. 전 민생단 대표라고 하네요. 내용의 요점은 문의 안면 몰수식 상황 인식 최고봉이다. 평가르기 조장 등 국치로 남을 실정 앞에 셀프 훈장이 웬 말인가. 나랏빚이 최고든 말든 국민이 죽든 말든 도대체 무슨 공적이 있다고 한가하게 훈장놀이 하나. 바닥난 국고 바닥까지 박박 긁어야 직성이 풀리는 모양. 훈장은 저절로 따라오는 별책 부록이 아니다. 명예, 존경 없는 훈장이 무슨 의미 있나. 최소한 국민의 자존심 지켜주는 대통령이 되시라 하며 셀프 훈장보다는 셀프 곤장 시급이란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청와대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자기는 잊힌 사람으로 살고 싶다. 또 그렇게 살 것이다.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계신가요? 참 불만이 많아지네요. 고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 또 김대중, 이렇게 이 좌파 시스템에서 대통령이 된 사람들은 뭔가 거창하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우러러 당당하게 무릎을 꿇고 인사도 하고 또 이렇게 여러 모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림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창한 집들을 많이 짓고 사는데, 왜 보수에서 열심히 일했던 대통령들은 이렇게 못하는가. 참 어찌 보면은 이명박 대통령은 깜빵에 가 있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나와서 병원 치료를 하고 이제 대구에 장만한 모습을 보니까 조금 그래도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외에도 김영삼, 전두환, 노태우, 박정희 생가를 비롯해 너무 모든 것이 초라하고 참 한편으로는 가슴으로 울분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의 생가를 보면서 왜 이렇게 나라를 진정으로 잘 끌고 오고 잘 살게 만든 주역들은 저렇게밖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림을 줄 수 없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오늘 청와대에 문재인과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회담을 하기로 했지만은 결렬이 됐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여러모로 지금 자기가 아직 두 달도 남았는데 벌써부터 설쳐대냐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새 정부가 들어서면 당연히 도움을 좀 주고 해야 할 텐데 끝까지 끝까지 남은 기간 동안 공공기관의 낙하산들과 여러 군데군데 자기 식구들을 심어놓고 5년 후에 다시 정권을 잡을 때까지 뒤틀어놓고 가겠다 등 검찰을 비롯해 한국은행 총장 뭐 여러 지금 공공기관에서 일할 사람들을 지금 윤석열 정권이 바뀌면서 새롭게 들어가야 하는데 이것을 도와주지 않겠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여러 기사나 내용을 봤을 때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일 시급하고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일은 경제입니다, 여러분. 경제를 저렇게 자기가 다 망쳐놓고 빚더미에 앉혀놓고 한 푼의 통장에 돈 한 푼 없이 떠나는 저 사람이 자기의 살 곳은 어마어마하게 멋지게 지어놓고 많은 사람들과 계속 교섭을 하며 조용히 살겠다기보다는 계속 뭔가 자기가 실사를 좀 하겠다라는 것 같이 보이는데, 앞에서는 어찌됐든 통합과 화합을 부르짖으며 뒤에서는 계속 못된 짓을 하는 뭔가에 대해서 정말 저는 생각하기도 싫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앞으로 정말 얼마 두 달 안 남았죠. 이 두 달 안에 우리나라 경제가 오히려 두 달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은데 이거를 도와주기보다는 이렇게 대한민국을 경제로 안보로 망쳐놓은 이 두 달 동안에 오히려 더 자기는 잘했다 해서 자기의 식구들을 계속 운행을 하면서 끝까지 보탬이기보다는 방해, 해방을 놓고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나오고 꼬장을 부리는 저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개탄스럽기도 하고요. 저 사람의 두 얼굴을 볼 수 있는, 우리들에게 못을 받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한테 대환영을 받고 누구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들의 몇 프로, 몇십 프로가 얼마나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잘 끌어왔습니까? 보시면 알다시피 모든 것이 다 저는 엉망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 새 정권이 들어와서 할 수 있는 역량이 얼마나 될지는 좀 지켜보겠지만은 너무 많은 리스크를 앉혀놓고 가는 문재인을 봐서 빨리 이게 뭔가 돌아갈 수 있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저렇게 끝까지 통합 화합을 앞에서 부르짖고 뒤에서는 그것이 아닌 속을 보이는 저런 사람을 용서를 윤석열 정권에서 해준다면은 저는 정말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를 앞으로 민주당과 문재인은 우습게 보고 계속 벌써 탄핵 얘기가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탄핵 얘기가 나온다 이런 말씀들도 하고 계시고 있고요. 또는 민노총, 전교조 얘들이 이제 가족까지 나와서 또 기선제압을 하려는 모습도 보일 것이고, 두려울 게 뭐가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님, 두려울 게 있으신가요? 뭐가 뒤에 끌리게 잡히신 게 있나요? 정말 걱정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윤 대통령을 뽑아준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문재인을 들이받던 그 모습 그대로 당당하게 세게 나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약간의 약하고 흐릿하게 보이면 바로 우습게 보고, 지금도 저 모습은 윤석열 대통령을 우습게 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고 멋지고, 그리고 좀 윤 대통령을 위해서 찍어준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말한 것처럼 분장보다는 곤장이 시급하다, 이런 얘기를 한 것에 저도 동의를 하고요. 제가 볼 때는 끝날 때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결국은 자기 고향으로, 고향이지 무슨 살 곳으로 내려가는지 잘 꾸며놓은 곳에서 계속 계속 아직 젊지 않습니까? 다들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쉬지 않고 다음 정권을 잡기 위해 굉장히 많은 음흉한 짓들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아직도 시작도 안 했지만 저렇게 나오는 모습을 봐서 정말 불안하기도 하고요. 우리의 자식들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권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정말 세게 강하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제가 급한 마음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이크도 없이 이렇게 유채꽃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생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